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24년 6월 20일 목요일 토끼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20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 연천파도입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것이 천파예요. 그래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두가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부실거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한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 자체는 오늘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6월 20일 소띠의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 시천복도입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한 게 천복이에요. 고등실 좋은 집으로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들어간다는 일신의 큰 성공과 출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고요. 또 시험이 있으신 분들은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전 재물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이 풍성합니다. 운도 안정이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겠고요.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6월 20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복관 들어옵니다. 이 복관의 카드, 복이 들어온다 하는 것이 복관이에요. 그 때문에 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잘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수 있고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운도 좋다. 남부럴 것이 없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들 잘 풀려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활동하시는 호랑이띠분들 그 무엇이 됐든지 간에 차근차근 더 열심히 하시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어서 6월 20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토끼띠 타로 운세 한번 살펴봅니다. 시천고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권력, 부 모든 것이 다 나에게 오는 형국이라 그런 것을 갖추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오늘은 잘 이루어질 수 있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운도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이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고요. 오늘 시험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토끼띠 분들은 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토끼띠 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철저히 열심히 활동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6월 20일 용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용띠의 타로 운세 겁살 들어옵니다. 이 겁살은 내 것을 빼앗긴다 하는 것이 겁살이에요. 그래서 유형이 됐든 무형이 됐든 금전이 됐든 나의 노력이 됐든 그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남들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하죠. 지출관리, 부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도 필요할 것 같고요. 각종 사고 안전 건강도 살피셔야 되겠고 부부연애 애정운에 있어서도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만 풀어가시는 게 좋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월 20일 뱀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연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공방의 운이 들어옵니다. 빈방을 홀로 지키는 운세이기 때문에 부부연애 애정임을 좋지 못하고요. 또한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실속이 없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도 필요한 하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는 서로에게 조금 더 힘나는 그런 말 한마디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 소년이 집을 떠나서 객지에서 타향에서 어려움을 겪는 운세이기 때문에 그만큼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무엇 하든지 간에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무리하지 마시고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는 게 좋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만큼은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0일 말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말띠의 타로 운세 파가 들어옵니다. 이 파가의 카드, 집이 부셔졌다는 것이 파가예요. 그래서 이렇게 집이 부셔졌기 때문에 모든 내 기반을 다 잃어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금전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출, 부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갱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뭐 각종 사고 안전 건강도 살피셔야 되겠고, 부부연애 애정도 살피셔야 되겠고, 대인관계도 잘 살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조건 끼어지는 운세일 때는 모든 것을 잘 관리하고 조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일진까지 파살 들어와요. 양쪽에 파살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더욱더 잘 관리하시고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요. 오늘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6월 20일 양띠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 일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프신 분들 조금 호전될 가능성이 있으리라 보겠고요. 고장실 좋은 집에 홀로 앉아있죠. 다 좋아요. 금전 재물운도 좋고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 운도 안정이 됩니다. 다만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고 부부연애 애정연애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형국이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까운 사람이든 먼 사람이든 간에 오늘 하루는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펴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일진에 오늘 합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안 좋은 것들은 잘 관리만 하신다면 오늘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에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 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타로에서 얘기했던 안 좋은 부분들은 잘 관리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6월 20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재살 들어오네요. 이 재살의 카드, 재앙이 들어온다는 것이 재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매사를 조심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고수도 강력하게 들어오죠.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특히 횡액수 들어옵니다. 차를 운전하지 않더라도 매사를 조심하지 않으면 오늘 다칠 수 있는 운세 들어와 있습니다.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미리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금전이든 부부연애 애정이든 오늘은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 계획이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오늘 신묘의 원진 들어와요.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 있습니다. 대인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이든 먼 사람이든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를 잘 이끌어가야 손해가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원숭이 때문에 일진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오기 때문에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오늘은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안전하게 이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6월 20일 닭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닭띠 타로 운세 월천권으로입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타는 게 천권이에요. 고장실 좋은 집에 많은 사람이 축하로 들어온 형국이고요. 두뇌 관복을 입고 딱하니 앉아있죠. 금전 재배움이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도 좋고 일신의 성공과 출세도 있습니다. 계획하고 준비했던 일들이 잘 풀려가는 운세고요. 남들로부터도 인정도 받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금상첨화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셔야 되겠고요. 부딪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이 충살 관리만 잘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22일 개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개띠의 타로 운세 정낭도로입니다. 이 정낭의 카드 <clears throat> 가산을 대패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게 정낭이에요. 즉 실패의 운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철저한 금전관리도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분위도나 사기, 투자투기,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계약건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부부연애 애정연도 좋지 못하고 대인관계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를 잘못하면 오늘 그로 인해서 손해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피시길 바라겠고요. 일진 자체는 오늘 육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라서 좋은 기운을 잘 받을 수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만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은 잘 관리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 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 영문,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쪼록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철저하게 관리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월 20일 돼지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돼지띠 타로 운세 월살 들어오네요. 달을 보고 우는 살이 월살입니다. 공방의 운이 들어오죠. 부부연애 애정이 좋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더 잘 살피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건강 관리도 철저한 관리도 필요하고 오늘 무리하지 마십시오. 사고수도 걱정이 됩니다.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사사고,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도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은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철저한 매사에 있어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해묘기 때문에, 묘해이기 때문에 합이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좋은 기운을 받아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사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쪼록 타로에서 얘기했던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자신의 최선을 다하셔서 더 좋은 성과 얻으시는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6월 20일 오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20일이고요. 목요일입니다. 음력 5월 15일이고요. 을묘일 토끼띠날 대개 수에 해당하는 날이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든 분들, 시청하신 모든 분들 만사형통, 만사 대통하시길 바라겠고요. 소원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죠. 오늘은 조금 말이 빨랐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여유 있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